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카우 100회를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파밍이 ladder 6기 딱 10번째 파밍인데 제가 보통 ladder 한 개수의 파밍을 20회에서 25회 사이 진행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절반 정도 된 거죠. 냉정하게 절반 된 거 치곤 진행 상황이 좀 조조한데 뭐 아직 모르는 거긴 합니다. 당장 지난 시즌 소서도 ladder 후반부에 가서 대박을 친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걔는 ladder 첫날부터 오르뜬 기드참 먹었는데? 아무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예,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원래 주식도 하락장은 언젠가 끝나고 상승장이 오게 돼 있어요. 아시겠나요? 일단 세팅은 지난 영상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세팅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우리 화라마 주가 상승을 위한 파밍 시작하겠습니다. 3 마력보호막에 3 뇌우가 붙은 신뢰 1, 2. 이거는 소서 기억재료로 쓸 수 있죠. 소서가 스완무기로 소집을 주로 사용하지만 부계정으로 오도밥을 쓰는 경우엔 굳이 소집을 쓸 이유가 없으니까 마력보호막 스킬 레벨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기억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억재료로 쓰이려면 3 마력보호막은 필수고요. 추가적으로 냉기 혹은 오한갑옷 그리고 뇌우가 붙으면 좋습니다. 다만 기억은 소집에 비해서 훨씬 수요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스킬이 더 잘 붙어줄 필요가 있어요. 솔직히 3 마력보호막만 붙어선 잘 안 팔립니다. 지금 얼음보주 대신 냉기 혹은 오한갑옷이 왔으면 나름 시세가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200방상 60피 물부츠, 으뜸은 아니지만 숫자가 이쁘게 붙었네요. 이 물부츠가 생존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신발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나중에 98레벨에서 99레벨 도전할 때는 공격적인 부분을 좀 포기하더라도 이 물부츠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98레벨에서 죽으면 진짜 타격이 크거든요. 1민댐 15피참, 민댐 피참이 나왔습니다. 최소 피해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민댐마 세팅을 할 때 주로 사용되죠. 이게 생각보다 꽤 인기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화라마 세팅이 질리신 분들이 이제는 컨셉 잡고 민댐마 같은 걸 하시는 경우가 많아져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썬더가 193방상, 방상은 나름 높게 나왔네요. 킵해두겠습니다. 오! <laughs> 35피 무술참! 야, 드디어 스킬참에서 야무진 득템 하나 건져갑니다. 현재 모자이크 씬이 대세인 만큼 수요가 굉장히 높은 아이템이죠. 팔면 최소 고급룬 하나 이상은 가능할 겁니다. 제가 레저렉션 초기에 38피 무술참 먹고 되게 시무룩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상황이 역전돼버렸죠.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아이고, 15방상 15 내구가 붙었는데 이게 에테로 뜨네요. 수수재료로 큐레스를 선호하는 유저들도 있어서 15방상 15 내구면 가격이 꽤 나가는 편인데 아쉽습니다.
15 마법 피해 감소 외성. 외성이 유니크 반지 개노다 삼형제 중 하나긴 한데 그래도 15 마법 피해 감소 왔으면 조금이나마 시세가 있습니다. 한번 거래 사이트 올려볼게요. 나의 절친 샤코가 나왔습니다. 이제 시세는 별로 높지 않지만 그래도 만나면 좋은 친구죠. 득템 기운이 좋아졌습니다. 72각 번개 파괴참. 나름 상급으로 나온 거긴 한데 으뜸 준으뜸에 비해서는 시세가 많이 낮습니다. 번개 파괴참이 수요도 높지만 그만큼 잘 나오기도 하거든요. 오케이! 에테맨캐쳐 4솥 하나 건져갑니다. 역시 재료템의 성지 카우방답게 재료템에서 득템이 나와주네요. 제가 앰플마를 할 때 용병 무기로 긍지를 쓸 생각이기 때문에 이걸 긍지 재료로 써도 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워파이크를 쓰고 싶어서 이거는 그냥 판매하겠습니다. 오! <laughs> 와, 초초상급 기드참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상자 까다가 나왔네요. 아, 근데 기드참은 상점 할인이 15% 으뜸으로 뜬 거랑 아닌 거랑 차이가 크긴 하거든요. 골드가 조금 빠지더라도 상점 할인이 으뜸으로 붙어주는 게 보통 더 잘 팔립니다. 그래도 지금 옵션이 엄청 잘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고급룬 몇 개는 받을 것 같네요. 일단 거래 사이트 올려두고 판매될 때까진 제가 쓰겠습니다. 손상된 룬스태프, 이거를 최하급 보석과 엘드룬을 넣고 업그레이드하면 여기에 붙는 스킬이 바뀌면서 최대 5소켓이 되거든요. 5소켓이면 소집 재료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걸 먹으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걸 업그레이드 해본 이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스킬이 얼음살, 화염탄 이런 게 붙었죠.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아이템 레벨, 즉 숨렙이 1이 돼요. 아이템 레벨이 낮아지면 해당 아이템에는 저tier 스킬만 붙을 수 있습니다. 이게 공식이 있거든요. 제가 계산해본 결과 마력보호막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소소 소집 재료로 사용하려면 마력보호막이 필수죠. 근데 마력보호막이 못 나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이게 왜 소켓이 뚫려 있을까요? 물론 스웨이아가 텔런 계열만큼 공속이 빠르진 않기 때문에 인기가 좀 떨어지는 편이지만 그래도 3불사조의 이 얼음칼날이면 스킬이 엄청 잘 붙었죠. 그지같이 이 소켓 뚫린 것만 아니었으면 고급룬까지도 가능했습니다. 되려다 말았네요. 5방상 3솥 더스크, 고급 더스크 슈라우드가 3소켓으로 온 건 정말 좋았는데 15방상이 아니라 5방상은 너무 쥐꼬리만하게 붙었습니다. 인정머리가 없네요. 어! 와, 이거 암살당할 뻔했는데요? 아, 이거 사악한 상자도 조심히 열어봐야겠습니다.
드디어 마침내 20회캐 3소 뚜껑에 15공속 15 맥댐 주얼 3개를 박은 앰플마용 뚜껑을 완성했습니다. 착용하면 공속과 패캐와 함께 맥댐이 무려 45나 올라갑니다. 이야, <laughs> 훌륭하죠? 아, 그리고 이거 뚜껑 완성한 기념으로 남은 파밍은 이 뚜껑을 착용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앰플마를 만드는데 핵심 아이템은 용병 긍지와 레어 앰플알 이렇게 남았습니다. 긍지는 지금도 거래를 통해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레어 앰플알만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레어 앰플알은 가격이 진짜 제각각인데 일단 앞으로 약 한 달 정도 최대한 자본을 모아봐서 제가 살 수 있는 앰플알 중 가장 좋은 녀석을 구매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우 100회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오늘은 획득한 아이템의 수가 많진 않은데 그래도 민댐 피참, 무술 피참, 상급 기드참 이런 게 나와준 덕분에 전체적인 결과를 봤을 때는 준수합니다. 그리고 엠프라를 위한 자본은 개인적으로 100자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제가 100자의 자본을 모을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